안녕하세요. 4월 25일 금요일 말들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4월의 마지막 금요일입니다. 날씨도 좋고 햇살도 좋고 이런저런 핑계거리를 만들어서 이번 주말에는 꽃 구경, 바람 구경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 부활절 이후에 처음으로 맞이하는 주말이 굉장히 설레이고 기대되는데요. 뭔가 새롭게 시작하고 싶고 또 온전해지고 싶은 열정이 다시금 샘솟는 그런 때입니다. 부활절 이후에 따스한 봄 햇살과 또 아름다운 꽃들을 바라보시면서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 최고로 감사하는 하루가 되길 바라는 마음 담아 오늘의 말들아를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은 잠언 29장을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28장에 이어서 공동체를 다스리는 지도자들이 어떻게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조언이 담겨 있습니다. 25장부터 29장까지 주전 8세기 초에 남유다를 다스렸던 히스기야 왕이 솔로몬의 잠언들을 모아서 편집하게 했는데요. 이 잠언을 모아서 1차적으로는 자신에게 적용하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허락하셨던 그 왕국의 기쁨을 어떻게 하면 회복할 수 있을까? 이것을 늘 귀중하게 생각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본문 1절과 2절을 보면 자주 책망을 받으면서도 목이 곧은 사람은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한다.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고 말합니다. 지혜가 없는 사람은 교훈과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고요. 또 그런 사람에게는 그를 도와서 다시금 일어나게 해줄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패망을 당하고 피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인데요. 공동체의 지도자 주변엔 잘못했을 때 그것을 지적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도자의 눈과 마음을 멀게 하는 이들로 말미암아 더 많은 백성들과 공동체 구성원들이 피해를 받기 때문입니다. 2절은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지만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한다 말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의인은 자신의 잘못에 대한 충고를 받아들일 줄 아는 사람입니다. 조언을 받아들일 줄 아는 그런 지혜자가 공동체의 지도자가 된다면 그 공동체 자체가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지만, 만약에 자신의 견해만을 고집하는 사람이 공동체 지도자가 된다. 그러면 백성들 모두가 힘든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도자는 경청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지도자의 소통 부재가 공동체의 위기를 초래합니다. 오늘 본문엔 진심 어린 충고와 그 책망을 귀담아 듣지 않는 지도자의 갑작스런 몰락과 패망을 경고하고 있었죠. 지도자가 지혜와 분별을 잃은 채 자신과 공동체를 살리는 이런 쓴소리는 외면하고 뇌물을 탐하고 감언이설의 중심을 잃는다면 자신과 백성 모두를 위태롭게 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지은 죄나 나의 한계 또 나의 어리석음을 모르고 그저 돌이킬 수 없는 지경에 다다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과 사건 또 환경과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경고하시고 책망하실 때 그것이 비록 무겁고 불편하지만 귀 기울이실 줄 아는 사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영적 지도자가 될 것입니다. 자, 이렇게 소통하고 경청하는 지도자가 공동체의 리더가 된다면 그 공동체는 매우 행복할 것이고, 두 번째는 분노와 절제 사이에서 감정 조절 잘하는 그런 사람이 지도자가 되어야 그 공동체가 평안해집니다. 현명한 지도자들은 무익한 다툼은 멀리하고 자신의 분노를 다스릴 줄 압니다. 오만하고 우둔한 지도자가 있는 곳엔 늘 소요와 소란 그리고 투기가 끊이지 않지만, 지혜로운 지도자는 서로에 대한 적대감을 완화하고 백성의 분노와 분쟁을 진정시키는 사람입니다. 조롱과 폭언과 난동에도 당황하지 않고 냉정하게 침착하게 대처합니다. 그게 9절에 나오는데요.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다투면 지혜로운 자가 노하든지 웃든지 그 다툼은 그침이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데서 오는 지혜는 요란과 다툼을 일으키기보다 반드시 화평하게 하고 시기와 질투, 고집 부리는 대신 관용하는 자세, 관용하는 분위기가 형성됩니다. 안팎의 불의와 싸우면서 분노와 다툼이라는 이런 악한 방법을 사용한다면 그런 지도자가 있는 공동체는 똑같이 율법의 정죄와 판단으로 인한 그 사탄의 역사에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 안팎의 분노를 잠재우는 데는 예수님이 보여주신 겸손과 온유, 이것이 가장 중요해요. 이 겸손과 온유를 가지고 오는 것은 기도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런 기도가 우리 삶에 가장 거룩하고 가장 선한 영적인 능력이 됩니다. 자, 이렇게 분노하는 사람이 또 다툼을 좋아하는 사람이 지도자가 되는 것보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릴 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 지혜로운 지도자는 백성을 향한 마음을 가진 자입니다. 자신의 쾌락과 정욕이 아니라 타인의 고통에 마음을 둡니다. 가난한 자들의 형편을 헤아리고 정의가 왜곡되기 쉬운 약자들과 빈자들을 진리로 재판하며 신원합니다. 이처럼 순전한 지혜는 자기 만족이 아니라 자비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악인은 늘 자기의 이해관계에만 몰두하기 때문에 연약한 자, 가난한 자들의 형편을 알지 못하죠. 자비도 없고 관심도 감각도 없습니다. 지위와 신분이 어떠하든 가난한 이들의 아픔과 슬픔을 모른다면 그는 정말 알아야 할 것을 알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 교만한 자, 미련한 자에 불과합니다. 불의가 만연하고 비정한 세상에서 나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다 거저 받았는데 내 것인 양 자만하면서 살고 있진 않습니까? 이웃의 필요를 살피는 눈과 아픔에 공감하는 마음과 나누며 섬기는 손발이 있는지 저와 여러분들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히스기야가 이 잠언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며 남유다와 이스라엘의 회복을 기도하는 마음, 그런 마음으로 잠언을 집대성하지 않았을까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현재 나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 또 우리 가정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 이 나라 민족과 이 땅 곳곳에 세우신 하나님의 교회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할 때입니다. 그런 지도자를 양성하고 그런 지도자에게 힘을 주며 그렇지 않을 때는 하나님이 쓰실 만한 그런 종들로 바꾸어야 되는 때입니다. 한 사람의 과거를 보면 그가 앞으로도 어떻게 행동할 줄 예측할 수 있게 되겠죠. 잠시 잠깐의 아첨, 그리고 분노함, 그리고 탐욕, 그것을 선택하기보다 나에게 주시는 충고, 또 스스로 절제하고 또 자비로움 가운데서 날마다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본문에 나오는 악인, 또 포악한 자, 또 미련한 자가 아닌지를 날마다 살피길 원합니다. 스스로는 알 수 없어서 말씀으로 나를 비추고 인도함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주님과 관계하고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서 날마다 내가 있는 자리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상황 중에 지금까지 말들아 놓지 않고 진행해 올 수 있게 하셨음에 감사합니다. 4년 4개월이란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도우셨기 때문에 이 말들아를 해올 수 있었습니다. 새벽마다 내게 들려주신 말씀으로 인해서 나를 돌아보고 어떤 지도자가 되어야 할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이고 또 말들아 식구들의 정성인 줄 압니다. 하나님, 날마다 말씀 가까이 하는 저와 우리 말들아 식구 되게 하시고 날마다 저마다의 삶 가운데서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말에는 섬기시는 교회에서 예배드리시며 은혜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